최근 비트코인은 12월 17일 마이너스 14.80% 하락에서 형성되었던 92,232달러를 깬 뒤에 반등에 성공. 첫 번째 고점 그리고 두 번째 고점 추세선을 이은 상단 라인을 세 번째 반등에서 돌파했습니다. 과거 2024년도 10월달 첫 번째 고점과 두 번째 고점을 이은 추세선을 세 번째 돌파하면서 전고점을 돌파. 과거 2024년도 9월달 첫 번째 고점과 두 번째 고점의 추세선을 이은 자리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돌파하면서 전고점을 돌파. 과거 2023년도 9월달 첫 번째 고점과 두 번째 고점을 이은 추세선 세 번째 돌파해서 전고점을 돌파. 2023년도 3월달 첫 번째 고점과 두 번째 고점을 이은 추세선을 세 번째 돌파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비트코인이 바닥에서 다시 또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알트코인들도 하나둘 반등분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그럼 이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반등분을 보일 것인지, 그리고 그 반등에서 알트코인 진입 시기는 언제로 잡아야 할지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린다면 저는 비트코인은 추가 반등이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라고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동시에 알트코인 진입 시기를 말씀드린다면 기존 홀더 분들이라면 손실 중인 분들도 계실 거고 혹은 수익 중인 분들도 계실 텐데, 이미 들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비트코인 기준으로 이 가격 85,000달러를 하방으로 깨지 않는다면 저는 아직까지는 매도할 이유는 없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고, 신규 진입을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보고 진입 시기 그리고 타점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지난 관점부터 빠르게 복귀하고 오늘 본 내용으로 넘어가면 12월 17일 최초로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14.80% 하락이 출현했던 구간에서 비트코인은 최저점 92,232달러를 형성했었고, 당시에 저는 영상으로 말씀드렸던 게 이번 하락이 뭔가 좀 이상하다, 저는 한 번 더 고점을 넘기는 상승분이 나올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비트코인 롱 포지션은 92,232달러를 깨는 구간에서 진입을 들어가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실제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비트코인이 약 플러스 8%가량 반등분이 나왔지만 이번 반등이 조금은 약하다라는 판단을 했었고, 당시에 말씀드렸던 게 비트코인 한 번 더 저점을 낮추고 크게 반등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이 저점을 깼던 구간에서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롱 매수 1차 진입을 들어간다라고 비트갱스터 관점 공유방의 내용을 공유드렸습니다. 보시듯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는 내용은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그 과정에서 시간이 다소 소요되다 보니까 보다 더 빠르게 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현재 보고 계시는 제가 직접 운영하는 관점 공유방까지 전부 다 들어오셔야 관점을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않는 알트코인 분석까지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유튜브 고정 댓글에 입장 링크 게시해 두었으니까 아직 관점 받아보지 못하시는 분들께서는 바로 그냥 입장하시고 브리핑 늦기 전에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비트코인부터 살펴보게 되시면 제가 영상 인트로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과거 첫 번째 고점과 두 번째 고점을 이은 추세 라인을 돌파했을 때 하락이 시작되었던 시작점까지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와 주었었기 때문에 현재 차트에서도 저는 최종적으로는 하락이 시작되었던 12월 17일에 나왔던 고점 자리를 돌파하는 상승분을 최종적인 목표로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저는 최종 목표 지점까지 도달하기 전 1차로 리스크 관리를 할 자리는 12월 26일에 나왔던 고점 자리인 99,300달러 부근입니다. 99,300달러 해당 자리는 비트코인이 100K라는 상징적인 수치를 돌파하기 전 저항받고 하락이 나왔던 구간에서 고점부터 저점까지 대략 마이너스 9%가량 하락이 발생했던 구간, 그리고 동시에 돌파하면서 100K를 형성했었고, 그리고 다시 이탈했지만 돌파 후 지지받았을 때 100K를 넘겼던 이 상승분의 고점 자리를 다시 또 넘겨주었던 구간이 99,300달러입니다. 자, 그럼 현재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 첫 번째 하락이 진행이 되었고 이후 두 번 연속 반등하면서 자, 두 번 연속 저항을 받고 하락이 나왔었던 구간입니다. 해당 구간은 고점부터 저점까지 대략 마이너스 7% 정도 구간입니다. 이 말을 다시 하면 99,300달러에서는 계속해서 지속적인 매도세가 출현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해당 구간에서 도달하는 구간에서 여기서 잡았던 비트코인을 1차 익절로 대응하고 동시에 리스크 관리를 0으로 맞춰서 시장을 대응할 예정입니다. 당연히 가장 빠르게는 비트갱스터 관점 공유방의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동시에 99,300달러는 저항 자리이기도 하지만 돌파해서 지지받는다면 직전에 고점 자리를 넘겨주었듯이 현재 구간에서 99,300달러를 돌파하고 지지받았던 구간에서는 12월 17일에 나왔던 고점 자리를 충분히 넘겨줄 수 있는 중요한 핵심 구역으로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해당 가격부터 반등분이 출현된다면 해당 구간부터 전고점 부분까지 상승분은 대략 플러스 8% 이상의 상승폭을 충분히 대응해 볼 수 있고, 혹시라도 비트코인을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이런 구간에서 진입을 노려보시는 것도 저는 충분히 괜찮은 자리가 될 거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구간, 이 저항대를 돌파해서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반등의 힘이 저는 전부 다 비트코인으로만 움직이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차트를 보고 있는데, 그 이유는 저는 지금 구간을, 자, 지금 조정이 나오는 이 구간을 과거 차트 2021년도를 봤을 때 2021년도 1월달 큰 상승이 나오기 직전의 조정일지 혹은 2021년도 2월달처럼 고점을 살짝만 넘겨주는 상승 직전의 움직임인지 지금 우리가 바로 예측할 수는 없지만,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비트코인이 말씀드렸던 99,300달러를 돌파하면서 전고점을 넘겨주고 이더리움 역시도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의 움직임, 추세를 돌파하고 다시 이탈하고 빨간색 선을 돌파했던 움직임, 현재 구간도 추세를 돌파하고 이탈하고 다시 흰색 선을 회복해서 빨간 라인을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분이 출현된다라고 하면 저는 이더리움 기준으로 3월 12일부터 내려왔던 흰색 추세 라인을 다시 돌파하는 이 구간이 알트코인 상승의 변곡점이 될 것이다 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해당 구간에서는 이더리움 진입과 동시에 알트코인 신규 진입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제 알트코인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면 제가 영상 초반에 비트코인 기준으로 85,000달러 해당 자리를 하방으로 깨지 않는다면 기존 홀더분들은 아직 손절을 못했거나 아니면 아직 수익 중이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 가격 기준으로 85,000달러까지 깨는 구간이 나온다면 그 하락이 출현된다면 자, 현재 가격부터 그 하락폭은 대략 마이너스 11%입니다. 자, 그럼 동시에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11% 하락이 나온다면 비트코인이랑 완전히 반대로 움직이는 테더 도미넌스는 플러스 11%만큼 반등분이 나와준다는 건데 현재 가격부터 11% 반등분이 출현된다면 해당 자리는 2024년도 9월달 최고점부터 내려왔던 지금의 추세 상단 라인을 돌파하는 구간입니다. 만약 테더 도미넌스가 지금 이 구간을 돌파한다면, 말씀드리는 지금의 흰색 실선을 돌파한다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포함해서 조금 더 긴 조정의 흐름으로 시장을 다시 봐야 하고 최소 이 구간에서는 현금화를 하지 못했던 코인들 역시도 현금 비중을 조금 더 늘리고 리스크 관리가 조금이라도 더 들어가야 되는 구간으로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제가 왜 지금 이 해당 자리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냐면 현재 보고 계시는 테더 도미넌스 차트를 조금 더 크게 현재 차트를 살펴보게 되면 현재 보시는 것처럼 저는 일봉상 지금처럼 channeling으로 차트가 움직이고 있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는데 해당 구간에서 말씀드렸던 흰색 라인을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와준다면 다시 또 하락 채널의 상단부를 돌파하고 또다시 상승 채널을 그리면서 조금 더 긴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테더 도미넌스가 이전처럼 다시 또 상승 채널을 그리고 반대로 비트코인은 이전처럼 조정분이 출현된다라고 한다면 해당 구간에서 알트코인들도 전부 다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특정 알트코인 위주의 상승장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무거나 다 잡아탄다고 수익이 나지는 않는 구간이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 왜 아직 상단 라인만 그어놓고 지금의 이 하단 라인을 그어놓지 않는 이유가 사실 채널이라고 하는 지표 역시도 완벽한 후행성 지표입니다. 결국 지나고 나서야 그 지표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다만 현재 구간에서 제가 지금의 하단 라인을 긋지 않았던 이유가 제가 이전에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자, 결국 이 차트는 작은 그림 안에서는 자, 이런 식으로 복잡한 복잡한 파동의 형태를 띠고 있지만 지금처럼 큰 그림을 본다면, 자, 지금처럼 큰 그림을 보게 된다면 결국은 하나의 채널을 그리면서 결국 한 방향으로 움직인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결국 차트는 한 방향으로 움직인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 채널을 통해서 한 추세 정도는 파악해 볼 수가 있고, 여기서 상승 추세, 상승 채널의 하단부를 이탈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상단부를 돌파하기 전까지는 현재는 하락 추세 안에 있다라고 추세를 판단해 봐야 됩니다. 그 말을 다시 하면 아직까지 비트코인은 큰 그림에서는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 봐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우리가 비트코인을 보게 되면 이미 신고점을 경신하는 상승분이 나왔기 때문에 해당 구간을 돌파하고 올라가면은 위에는 매물대가 없지만 테더 도미넌스 기준에서는 최저점 자리를 이탈하고 내려온다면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봤을 때 테더 도미넌스는 아직까지 이 하단 매물대가 남아 있습니다. 자, 그 말을 다시 하면 현재 테더 도미넌스가 지지받고 반등이 나왔던 구간, 다시 말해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왔던 구간이 자, 과거 21년도 그리고 24년도 3월달 최고점 자리에서 저항을 세 차례 저항받고 반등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결국 지금의 이 구간을 한 번 더 두드리는 하락이 나온다면 분명 그 바닥 지지 라인은 깨지게 될 것이고, 그 다음으로 잡혀있는 지지가 자, 여긴데 해당 구간까지 하락이 출현된다면 테더 도미넌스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36%까지 하락이 열려있고, 정말 해당 구간까지 테더 도미넌스가 하락이 나와준다면, 이런 식으로 이 바닥 구간까지 하락이 나와준다면 channeling은 다시 또 이렇게 바닥 구간을 이런 식으로 그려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저는 이 구간을 하방으로 이탈했던 자, 여기서부터 이 구간에서 알트코인이 정말 많이 오를 것이다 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단 구간을 하방으로 이탈하는 구간이 제가 정말 크게 노려보는 알트코인 중요 진입 구간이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12월 17일에 나왔던 첫 번째 고점, 12월 26일 두 번째 고점을 이은 추세 라인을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과거에도 그랬듯 하락이 시작했던 그 구간까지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와 주었었다. 현재도 비트코인은 최종적으로는 12월 17일에 나왔던 고점 자리를 넘기는 상승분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월 17일까지 도달하는 그 직전에 지속적으로 매도가 발생했던 구간 99,300달러에서 92,000달러에서 진입했던 비트코인 롱 포지션은 1차로 매도를 나갈 예정이고, 매도가 나갔던 비트코인 비중은 이더리움이 3월 12일부터 내려왔던 추세 라인을 돌파했던 구간에서 이더리움 진입, 동시에 알트코인 진입, 해당 자리에서 테더 도미넌스가 직전에 저점 자리를 이탈하면서 크게 하락세가 나와주는 모습을 기대해보고 있습니다.